터키는 케밥 all inclusive 해변 시끌벅적한 시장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보스포루스 해협이 이 층 강처럼 흐른다는 사실은 몰랐을 겁니다. 네, 그곳의 물은 동시에 두 방향으로 흐릅니다. 위쪽으로는 가볍고 민물인 물이 흑해에서 마르마라 해로, 그 아래에서는 지중해에서 온 짜고 무거운 물이 반대 방향으로 흐릅니다. 선장들은 이 두 가지 흐름을 동시에 계산합니다. 다이버들은 깊은 곳에서 조류가 말 그대로 방향을 바꾼다고 말합니다. 마치 바람을 거슬러 헤엄치는 것 같습니다. 과학자들은 수년간 특수 장비로 이 흐름을 측정했습니다. 이중 구조가 물의 산소, 물고기, 이동, 고고학 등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냈죠. 해저 조류는 고대 유물을 덮거나 다시 드러내고 표면의 폭풍은 바닥과 다를 수 있습니다. 튀르키예 카파도키아에는 데린쿠유라는 거대한 지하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복도와 방의 미로로 육십 미터 깊이까지 뻗어 있습니다. 그곳에는 가축과 와인, 압착기, 부엌, 학교, 예배당과 함께 이만 명까지 숨을 수 있었습니다. 각 층은 둥근 돌문으로 막혀 있었습니다. 이 문들은 안에서 코르크처럼 단단히 닫혔습니다. 수직갱도는 공기와 물을 공급했습니다. 그래서 적들을 피해 몇 주 동안 숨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상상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부드러운 화산암 속에서 실제로 발굴되었습니다. 좁은 통로, 환기구, 공동 식당, 난로, 자리 굴뚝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초기층은 고대 프리기아인들이 건설했다고 봅니다. 이후 초기 기독교인들이 침략자들을 피해 이곳에 숨었습니다. 이 계획은 정교한 시스템을 보여줍니다. 경비, 초소, 침입자, 함정 비상구 등 모든 것이 실제 요새와 같았습니다. 신 이스탄불 공항은 세계의 진정한 교차로가 되었습니다. 구 아타튀르크 공항에서 이전한 후 터키 항공의 거대한 허브가 구축되었습니다. 활주로를 늘리고 환승 시간을 단축했습니다. 유럽에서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로 가는 항공편이 이스탄불을 경유하면 더 빨라지도록 노선망을 구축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연간 승객 수는 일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국제선 기준으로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공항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승객들에게는 더 많은 직항편과 편리한 연결편을 제공합니다. 국가에는 관광객 자금 그리고 일자리를 가져다 줍니다. 단점도 있습니다. 소음교통 체증 건설을 위해 벌채된 숲 등입니다. 하지만 물류 측면에서는 그 결과가 분명합니다. 이스탄불은 이 지역의 주요 교통 허브로 변모했습니다. 터키에서 외국인들은 낯선 사람들이 얼마나 빨리 친근해지는지에 놀랍니다. 물건을 사지 않아도 가게에서 차를 내어주고 버스 옆 사람은 밤에 손전등을 빌려줍니다. 게스트하우스 주인은 가족 저녁 식사에 초대하며 이는 대도시에서도 흔한 일입니다. 두 번째 놀라움은 기술이 고대 유적과 공존하는 방식입니다. 아잔소리 아래 바자르에서는 비접촉 결제가 가능하고 고속도로는 로마 성벽과 보스포루스 해협의 목조저택 옆을 지납니다. 이러한 조합은 방문객에게 나라를 이해하기 쉽게 만듭니다. 과거는 박물관에 숨겨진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쉽니다. 하루 동안 십육 세기 모스크, 스타트업 사무실 유적지를 도시의 활기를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은 터키에서 롤러코스터와 같습니다. 물가는 급등하고 리라 가치는 떨어집니다. 중앙은행은 경제를 식히기 위해 강력한 정책을 씁니다. 상점들은 고객이 읽는 속도보다 빠르게 가격표를 바꿉니다. 관광객은 때로 싸다고 느끼지만 현지 사업은 늘 도전입니다. 수입품 재계산 공급업체 협상 직원 유지 품질 관리가 과제입니다. 사람들은 이중 현실에 적응했습니다. 오늘은 이 가격, 한 달 뒤엔 또 다른 가격입니다. 생활 전략도 생겨났습니다. 일부 돈은 달러나 유로로 보유합니다. 필요한 물건은 미리 삽니다. 할인 행사를 노리고 짧은 기간으로 지출을 계획합니다. 역설적으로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경제는 성장합니다. 관광과 강력한 서비스 부문 덕분입니다. 하지만 모든 지갑에서 흔들림이 느껴집니다. 이스탄불에서 길고양이는 문제가 아닌 도시 생활의 일부입니다. 주민들은 현관에서 고양이를 먹이, 고자원봉사자들은 집을 만들어줍니다. 시는 백신 접종과 중성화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대규모 포획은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고양이는 비싼 부티크 쇼윈도에서 평화롭게 잠을 자고 바리스타는 고양이에게 우유를 따라줘도 아무도 놀라지 않습니다. 도시와 고양이의 이런 우정을 다룬 다큐멘터리 캐디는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관광객들은 실제로 고양이를 보러 옵니다. 해변가와 오래된 동네는 수염 달린 주민들과 공생합니다. 고양이를 돌보는 것은 지역 문화의 일부입니다. 온화한 규칙, 상호 도움, 작은 이웃에 대한 존중이 도시의 일상에 녹아 있습니다. 튀르키예인들은 세계에서 일 인당 차를 가장 많이 마십니다. 리제 흑해차 농장에서부터 모든 사무실, 미용실, 항구 시장의 작은 잔에 이르기까지 차는 일상의 연료이자 사회적 윤활유입니다. 도시 곳곳에서 차 배달원들은 상점과 작업장 사이를 쟁반을 들고 오갑니다. 대화는 가격 대신 차 한 잔 권유로 시작됩니다. 커피도 즐겨 마시지만 차는 낯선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흥정을 부드럽게 하며 오 분 휴식을 의식으로 바꿉니다. 기차역에도 항상 사모바르가 있습니다. 차 없이는 거래가 미완성처럼 느껴지고 여행은 더 길게, 하루는 공허하게 느껴집니다. 여기서 이 음료는 단순히 습관이 아니라 함께하는 방법입니다. 아야소피아는 천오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비잔틴 대성당, 오스만 모스크, 공화국 박물관으로 사용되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다시 현역 모스크가 되었습니다. 기독교 모자이크는 예배 시간에만 가려지며 그 외 시간에는 방문객에게 개방됩니다. 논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정의 회복이자 국가의 자결권으로 보지만 다른 이들은 세계 문화의 공유 공간인 박물관이라는 개념에 대한 타격으로 간주합니다. 어떤 경우든 이는 전통과 세계 관광 사이의 균형을 상징합니다. 신자들을 위한 신성함을 유지하고 손님을 맞이하며 국가의 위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터키 남동부 괴베클리 테페는 과거 인식을 바꿨습니다. 일만 이천 년 전 이곳에 동물 조각의 거대한 T자형 석주가 세워졌죠. 도자기 바퀴 농업보다 먼저 큰 의식과 신전이 도시보다 앞서 존재했습니다. 가까이서 발견된 카라한테페는 이곳이 단독 기적이 아닌 고대 성소들의 거대한 연결망임을 시사했습니다. 발굴로 중앙 기둥지붕 흔적배수 도랑이 나왔습니다. 동물만 그리던 벽에서 희귀한 인간 형상도 발견되었죠. 이는 의식 속 인간의 역할을 암시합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계절별 사냥꾼 모임인 지정착 생활 시작인지 논쟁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동의합니다.
대규모 집단 조율과 잉여 식량 없이는 건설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즉 신앙과 축제가 흩어진 공동체를 초기 복잡한 사회로 모았을 겁니다. 화성 같은 카파도키아는 아침마다 수백 개 열기구가 떠올라 비행놀이공원이 됩니다. 시즌 중 거의 매일 아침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안전한 대규모 비행으로 유명합니다. 안정적인 바람, 정해진 경로, 엄격한 면허, 돌풍 위험 시 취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초보자들은 첫 비행으로 이곳을 선택하며 나중에 친구들과 함께 다시 찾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뒤에는 엄격한 규율이 있습니다. 지상팀은 궤적을 살피고 조종사는 거리와 높이를 지킵니다. 수십만 시간 비행 중 심각한 사고 통계는 매우 낮습니다. 외계 행성 같은 풍경은 두려움이 아닌 접근 가능한 모험입니다. 터키에 대한 열 가지 사실입니다. 새로 알게 된 점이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다음 나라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안녕!